안녕하세요, 쑤다입니다. 오늘은 차돌짬뽕이랑 탕수육 준비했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수다. 차돌짬뽕 잘 먹겠습니다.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서 시원해요. 음.
음.
네, 오늘은 차돌짬뽕이랑 탕수육 같이 먹어봤는데요. 제가 평소에는 짜장면을 더 좋아해서 짬뽕은 비교적 오랜만에 먹는데 어제 술을 좀 마셨더니 좀 시원하고 칼칼한 게 생각나가지고 짬뽕으로 이제 먹었는데 와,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시원하고 칼칼하고 완전 해장 제대로 됐어요. 네, 그럼 오늘 영상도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수다.